윙크 날라간다.
제가 또 두성천재거든요. 어디서 그런 소문이, <laughs> 어디서 그런 루머가 나왔나요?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진짜로 실감이 나지 않을까. 네. 그러면 진짜로 실감이 나지 않을까. 네. 이 마이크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는 등지지 않아요.
아, 어떡해. 나 알려줘.
이런 느낌으로 하면 붙이면
오, 대박. 대박. 완전 편해.
붙이면 완전 이렇게 서투른 내 몸을 서투른 내 몸을 베이비.
윤!
와, 하얗다. 하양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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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음! 아, 자, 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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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.
예. 저희 부모님과 우리 멤버들 너무 고맙고 우리 팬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.
아, 감사! 자, 윤! 뭐 달려, 뭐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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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, 넘어졌어. 또 달려.
고생.
고생! 고생 인정!
아야.
자, 고생 인정!
아야.
자.
너 동생한테 까불면, 너 동생한테 까불면 윙크 날라간다.
야, 이거 하나 뭐 자, 자, 하면 돼.
나 이러면 대충이지? 응.
계속.
배불 것 같아.
아저씨 뭐예요? 우리 아세요?
야!
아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야, 팽자. 귀여워. 펭귄은 다리 안에, 아니 몸 안에 다리를 숨기고 있다는 사실. <laughs> 짧아. 아십니까? 짧아. 어 대박. 펭귄 준비.
귀여워.
난 진지해요. 사랑에 빠진 난 딸기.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.